네, 안녕하십니까, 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파비스 9.3 차량에다가 이쪽에서 내측 길이 1200 혹은 2400, 높이는 2500으로 제작을 하였고요. 네, 지금 그냥 보시면은 윙바디하고 똑같이 제작을 했는데 내부에 지금 보이시는 게 지금 위에 보이시죠? 냉동기. 네, 대강 T3600짜리 메인 냉동기를 장착을 했고요. 네, 앞판 매립형으로 6구짜리 T3600 네, 들어가 있습니다. 또 기본적으로 지금 앞판, 뒷판, 와꾸틀은 스텐 304로 제작을 했고요. 예, 뒷문 봉대, 뒷문 경첩 모두 스텐 304 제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내부를 보시게 되면은 예, 기본적으로 이제 아연판 4T 민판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 트랙도 지금 게이트 쪽에 한 줄, 날개 쪽에 한 줄 들어가 있고요. 네, 이거는 지금 기존 물량에다가 냉동기를 설치하고서 이 야채물도 조금 실어 보려고 추가적으로 냉동기를 추가적으로 설치한 차량입니다. 네, 뒤쪽에는 아대거리 벌레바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실내등, 네, 야간에 작업할 수 있게 실내등 앞쪽 비춰서 환하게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가운데 보이면 이렇게 하이드로텍 네, 유압 실린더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연락처가 이렇게 하이드로텍 네, 031-355-1857 문제가 생기시면은 이쪽으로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예, 스텐 304로 제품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네, 봉대, 뭐 경첩 여기 들어가는 부품들 전부 다 스텐 304로 들어가 있어 갖고 네, 부식이 없게끔 이렇게 추가적으로 옵션 사항으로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백등, 후진등 들어가 있고요. 야간에 작업하실 때 뒤로 후진하실 때 대로등만으로는 좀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후진등도 이렇게 LED 등으로 넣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공구통 들어가 있고요.
네, 보조석 쪽에 이제 파비스는 이렇게 요소수, 연료통, DPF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윙을 이렇게 열어서 양쪽으로 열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완벽하게 진행이 될 수 있게끔 이쁘게 제작이 완료가 됐고요. 최고의 품질을 할 수 있게끔 항상 노력하고 있는 한중특장이니까, 그리고 또한 지금 윙바디 케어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 한중특장 빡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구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가까운 카마스터랑 해갖고서 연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